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이티 산업발전위원회 우리 김상호 위원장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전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임원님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IT 산업발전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을 받은 김상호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저기 뭐야 아이티 산업발전위원회라고 대가 있는데 아이티 쪽에 활동을 하셨습니까?
네네. 예, 예. 한 사십 년 했습니다.
예. 아, 사십 년.
예, 예.
어, 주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을 하셨습니까?
저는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이동전화 기지국 구축 사업을 했고, 또 해외 파견 나가서 해외 사업을 했었습니다.
예. 어, 예. 음. 네. 그럼 에스케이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셨네요.
네, 좀 근무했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아이고, 그 사실 뭐 에스케이, 저도 그냥 에스케이에서 나온 스마트폰을 씁니다만은 이 스마트폰 가만 생각하니까 제가 어, 아주 오래된 것 같아요.
네.
벌써 한 삼십여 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음,
옛날에 스마트폰 처음에 나왔을 때 막 이런 무전기처럼 큰 게 나왔더라고요.
네. 네, 모토로라.
예, 맞습니다. 그리고 나오고 나중에는 자 이래 접었다 폈다는 폴더형 나오고, 어, 상당히 오래됐는데, 어, 그때부터 계속 그때도 이 일을 하고 계셨다는 얘기죠.
네, 폴더도 나오고, 예, 그랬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쭉 그 일을 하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전기 용격 검침, 이런 그 필요한 모뎀이나 디씨유 디바이스 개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최근에 가장 핫한 메타버스 쪽으로 제가 그 미국에 파트너하고 해서 지금 국내 한 기업을 론칭했고, 그 메타버스 사업에 지금 자문을 제가 맡고 있습니다.
예. 예. 음. 네. 네. 음. 어, 메타버스. 예. 네.
그리고 한 가지는 지금 그 아이티 쪽에 하다 보니까 그 최근에 그 디지털 도어락이 많이 이제 그 해킹당해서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데, 그런 걸 방지하는 어떤 또 보안 솔루션 그 기술을 개발하는 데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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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하여튼 뭐 아이티 쪽이 원체 앞으로 어, 발전해 나가야 될 부분이 무궁무진하니까 우리 김상호 위원장님께서 그쪽 분야에 또 전문가시니까 많은 활동 파란 천사로서 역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예, 이번에 하여튼 저기야 그 이사장님을 중심에 모시고 파란천사 아이티 산업발전위원회를 통해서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새생명복지재단이 아주 발전할 수 있도록 저의 모든 노력을 바치겠습니다.
예. 네. 음. 예. 음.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상호 위원장님 말씀만 들어도 힘이 납니다. 지금은 이제 한 이천 몇백 개 위원회가 만들어졌으니까 우리 만 개의 위원장을, 어, 만 명의 위원장님을 모시는 게 일단 일 차 목표니까 아, 그 위원장을 모실 수 있도록 우리 김상호 위원장님께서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주변에 아이티 분야에 또 아시는 분들 많이 있죠?
아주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뭐 후배들이 현역에 많이 있고 그래서 가능하면 많이 아주 우수 인재들을 좀 영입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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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하여튼 제가 믿고, 아, 응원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뭐 우리 사회의 빈곤계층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 파란천사 운동이 전개됐으니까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하여튼 최선을 다해 보시도록 하시죠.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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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도 아주 이쪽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위원장님하고 한번 발을 맞춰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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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럼 우리 화이팅하고 한번 마칠까요?
예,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김상호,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아이티 산업발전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분들 많이 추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